안녕하세요. 러블리윤포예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동네 산책하면서 주렁주렁 열린 열매가 뭐지 하고 자세히 들여다보니 매실이네요. 매실은 새콤달콤한 맛이 특징이며 건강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 술 그리고 음료, 장아찌, 요리로 많이 활용되고 있죠. 매년 친정엄마가 만들어주셨던 매실청, 주스 또는 요리에 많이 활용하다 보니 다 먹고 없어서 올해는 제가 직접 담가보려고 해요. 매실청을 담그려고 알아보니 인터넷 예약 판매만 하고 있네요. 그래서 매실 수확 시기가 궁금한데요. 매실 수확 시기는 5월 하순에서 6월 말로 24기 절기의 하나인 망종 6월 6일 이후 수확한 매실이 가장 영양이 많아 최고의 효능이 있으며 이 시기에 섭취하면 완전히 익어 새콤달콤 맛있다고 해요. 충북 괴산에서 자라고 있는 매실은 손가락 한 마디 정도 크기의 3cm 정도 자라고 있네요. 매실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크기도 작고 초록색을 띠며 솜털이 있는 게 특징이네요. 매실은 떫은 맛이 강하기 때문에 생으로 먹을 수 없어 설탕에 재인 청이나 장아찌로 먹는 것이 가장 맛도 식감도 좋다고 해요. 매실은 오래전부터 약재로 많이 사용했으며 동의보감의 매실은 맛이 시고 독이 없으며 기를 내리고 설사를 멈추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매실 나오는 시기에 맞춰 매실청, 매실장아찌를 직접 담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